안녕하십니까. 이병기 선교사입니다. 조종사출신 선교사가 전하는 예수님 이야기 3월 첫 번째 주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눌 내용의 제목은 브솔 시냇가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정했고요. 성경 말씀으로는 시편 36편 6절에서 7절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자, 우리 하나님은 무한정 인자하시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부를 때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또 어려움에서 구원해 주시는 아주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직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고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자기를 따르는 백성들과 함께 이스라엘의 적국인 블레셋 왕의 보호를 받으면서 블레셋 땅 시글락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피할 수 없는 군사작전에 600명의 장정을 데리고 나갔다가 별 소득 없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다윗의 군대가 시글락을 떠나 있을 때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을 쳐들어와서 시글락성의 여자와 아이들은 다 끌려가고 소와 양과 모든 짐승과 물건들을 남김없이 노략질 당했습니다. 다윗과 그를 따르는 부하들이 돌아왔을 때는 이미 마을은 잿더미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자 다윗의 부하들이 자기들 데리고 군사작전을 나갔다가 돌아온 다윗을 원망합니다. 심지어는 다윗을 돌로 쳐 죽이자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30장 6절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자, 문장이 3000년 전 고대 언어라서 조금 이상한데요. 다윗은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서 먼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면서 용기를 잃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그들과 함께한 제사장 아비아달을 불러서 함께 기도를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30장 8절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바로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우리들의 기도도 바로 이렇게 응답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곧바로 600명의 부하들을 설득해서 추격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장거리 추격에 부하들이 지치고 힘들어하고요. 그래서 가다가 브솔 시냇가에 도착해서는 지쳐서 따라오지 못하는 200명을 그곳에 남겨두고 400명만 데리고 브솔 시내를 건너가게 됩니다. 다윗이 아말렉을 계속 추격하던 그때 길가에 버려진 애굽 소년 하나를 발견합니다. 다윗은 그를 데려다가 그에게 떡도 주고 물도 주고 과일을 줍니다. 소년이 정신을 차리자 다윗이 그에게 질문합니다. 사무엘상 30장 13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그러니까 시글락을 약탈한 아말렉 사람들이 이 소년을 데리고 다니다가 병이 들자 내버리고 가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소년은 다윗과 그 일행들에게 자기를 구해준 보답으로 다윗 일행을 아말렉 사람들이 근거지로 안내하겠다고 자청합니다. 사무엘상 30장 16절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추격했던 다윗의 군대가 잔치를 벌리는 아말렉 도적대를 급습해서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게 됩니다. 사무엘상 30장 18절에서 19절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그렇게 다윗의 군대는 빼앗긴 모든 것을 되찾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갔던 길을 되돌아 브솔 시내에 도착하자 그곳에서 머물면서 기다리고 있던 200명의 병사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과 함께 전투에 참가했던 400명 중에서 성품이 고약한 자들이 사무엘상 20장 22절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했는지라. 즉 전투에 참가했던 400명 중에서 성질 고약한 자들이 자기들과 함께 전투에 참가하지 못하고 브솔 시내에서 기다렸던 자들에게는 전리품을 주지 말자는 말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모든 전리품을 전투에 참가했던 자나 또 낙오되어 기다렸던 자들에게나 똑같이 공평하게 나누라고 지시합니다.
사무엘상 30장 23절에서 24절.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다윗의 주장은 오늘 자기들이 전리품을 얻게 된 것은 자기들이 잘해서 얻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니까 모두 똑같이 나눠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성경에 기록된 브솔 시내의 다윗 이야기입니다. 이제 첫 번째 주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자녀들은 위급한 상황을 마주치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머리에 떠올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 다윗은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았죠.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자, 부하들이 돌에 맞을 뻔한 위급한 상황에서 하나님 찾고 구하고 기도함으로써 용기를 잃지 않았다는 겁니다. 제가 장요나 선교사 간증 소개드린 적 있을 겁니다. 모태신앙이고 안수집사고 직장에서 신우회장을 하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식물인간이 되어서 병상에 누워있게 됩니다. 의식만 있었답니다. 근데 이분 고백으로 하나님 생각은 전혀 나지 않고 식물인간 상태에서도 회사 걱정, 금고 속에 넣어둔 비자금 걱정, 기타 세상 걱정만 들었답니다. 10개월째 병원에 누워있던 어느 날 장로님이 병실에 들어와서 산소호흡기를 떼려고 하는 것을 보고 그제서야 다급하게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병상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어려운 일이 닥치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는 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는 사람을 의지해서는 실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입니다. 기억합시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또 잠언 18장 10절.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우리는 위급한 상황에 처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고 달려갑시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다윗은 적군을 추격하는 긴급한 상황임에도 버려져가는 죽어가는 소년을 돌보는 따뜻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고 기력을 회복한 소년 때문에 쉽게 아말렉을 따라잡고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천년 후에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우리가 사랑해야 할 이웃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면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소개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한적한 길에서 강도를 만나 다 빼앗기고 두들겨 두들겨 맞아서 죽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고요. 레위인이 지나가다가 역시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지금 교회 사람들과 비교해 보면 목사와 장로가 그냥 지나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종교성이 별로 없는 선데이 크리스천이 구원자로 등장합니다. 즉 그 당시 사람들이 멸시하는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보고 응급처치를 하고 말에 태워 주막까지 가서 돌보아주고 다음 날에는 주막 주인에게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가치로 약 30만 원 정도를 주면서 그 사람을 돌보아 달라고 부탁하고요. 비용이 더 들면 자기가 돌아올 때 갚아주겠다고 약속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6절 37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예수님 말씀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강도 만난 자가 죽어갈 때 도움을 준 사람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강도 만난 자의 이웃처럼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 모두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또 다윗처럼 따뜻한 마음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강도 만난 자처럼 도움이 필요한 자나 또 어린아이처럼 연약한 자들을 무시하지 말고 모른 척하지 말고 그냥 지나치지 말라고 가르치시는 예수님 말씀 하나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18장 10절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즉 믿음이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우리가 그들 무시하고 또 아니면은 존중하거나 무시하거나 하늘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시고 그에 따라서 하나님의 상벌이 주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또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선한 마음을 나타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보상을 받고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전투에 참가한 자와 전투에 참여하지 못한 자가 전리품을 똑같이 나누는 것이 온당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맛있는 생일 케이크를 3살 어린아이와 20살 청년이 같은 사이즈로 나누는 것이 온당합니까? 이 질문은 지금 이 시대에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와 공산주의 내지는 사회주의 중에서 어떤 체제가 더 온당한가와 비슷하게 연관 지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한 번은 천국에 대해 소개해 주시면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 비유라고 하는데요. 포도원 주인이 일당 15만원을 약정하고 이른 아침에 일꾼들을 불러 일을 시킵니다. 그리고 장터에 나가서 보니 놀고 있는 사람들이 또 있어가지고 9시, 12시, 또 3시, 그리고 오후 5시에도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킵니다. 그리고 일을 마친 후에 모든 일꾼들에게 똑같이 15만원씩을 일당으로 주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아침 일찍부터 와서 일을 했던 사람들이 불평합니다. 마태복음 20장 11절에서 12절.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은 이 사람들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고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당연한 원망이죠. 그러자 주인의 말입니다. 마태복음 20장 13절에서 15절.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의 공평은 우리가 생각하는 공평과는 차이가 많이 있다는 이야기죠. 포도원 주인은 늦게 일하러 온 일꾼에게도 아마도 부양가족이 있을 것이기에 15만 원이 있어야 그들이 밥을 굶지 않고 따뜻한 온돌방에서 행복하게 잠잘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즉 모든 상황을 배려하시는 하늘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공평은 이처럼 따뜻한 마음이 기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공산주의자들이나 사회주의자들은 공평한 배급을 한다는 명분 가지고 열심히 일해서 재물을 많이 모은 사람들의 재물, 즉 부자들의 재물을 뺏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한 대가로 부자가 된 그 사람들에게서 재물을 뺏어서 일하기 싫어서 재물이 없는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나누자는 건데요. 우리는 부자의 재물을 뺏는 거, 바로 그것이 나쁘다는 겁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공평하게 나눈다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오늘 포도원 주인처럼 자기 재물을 가지고 자기 기준의 따뜻한 마음으로 가난한 자를 도와주라는 것이 성경적인 공평입니다.
이런 공평을 실천해 보려면 먼저 우리가 잘 살아야 됩니다. 우리 모두 먼저 포도원 주인처럼 나눠주는 사람의 대열에 들어갑시다. 공평하게 나눠달라고 원망하는 사람의 대열이 아니고 거기서 이탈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부자 되자는 말입니다. 그리고 성경적인 공평으로 우리의 따뜻한 나눔을 실천합시다. 부자의 재물을 뺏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준다는 사람들 편에는 절대로 서지 맙시다. 그들은 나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뜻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으로 기쁜 마음으로 나눔을 실천하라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다윗은 자기들이 확보한 전리품을 자기들이 노력으로 얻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30장 23절에서 24절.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거저 주신 것이니까 거저 주신 그 은혜를 따뜻한 마음으로 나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리품을 나누는 것을 보상이 아닌 은혜의 개념으로 분배하게 된 것입니다. 은혜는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은혜로 획득한 전리품을 은혜의 기준으로 공평하게 나누게 된 것입니다. 자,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며 적국 시글락에서 생활할 때 에피소드 가지고 이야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다윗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3000년 전 이야기고요. 이렇게 오래전 고대 야만의 시대를 살아가던 사람들 중에도 다급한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 찾고 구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 신기하죠. 또 도망가는 약탈자를 추격하는 긴급한 상황에서 병들고 버려진 자를 그냥 두고 가지 않고 보살피는 따뜻한 마음에 다윗이 있었던 것이 참 감동적입니다. 그리고 되찾은 모든 전리품을 보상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겨서 하나님의 공평으로 모든 군인들에게 똑같이 나누는 너그러운 마음의 다윗도 칭찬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좀 더 일찍 이런 이야기 듣고 감동을 할 수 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게 됩니다. 그랬다면 지나온 제 과거가 훨씬 더 너그러웠을 것 같습니다. 자랑스러운 과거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윗 시대보다 1000년이 지난 후에 사도 바울은 회당에서 설교를 통해서 다윗을 소개하면서 하나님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라고 다윗을 칭찬합니다. 즉 하나님이 사도행전 13장 22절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라 하시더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위급한 상황에서 사람을 찾지 말고 먼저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기도합시다. 우리도 다윗처럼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기꺼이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착한 사람들이 되도록 합시다. 또 우리도 다윗처럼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의 도움이 꼭 필요한 주변 이웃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나눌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자녀들 택하시고 부르시고 함께 말씀 나눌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다윗의 어떤 점이 우리와 다른가를 깨닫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다윗처럼 좋은 성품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너그러운 성품으로 변화되게 해 주시옵소서. 버려진 애굽 소년을 보살피고 도울 수 있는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강도 만나 빼앗기고 맞아 죽어가는 사람 만나게 되면 도와줄 수 있는 좋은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해 주시옵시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